갑시다.
그립이 없다 아닙니까?
가방, 와, 가방 다 긁힐 뻔해.
가동이 뭔데 이게? 가방.
가방, 가방, 왼쪽에 가방.
안 끊겨요, 뭘 끊겨.
이야, 씨. 멋진데. 다 긁을 뻔해. 그쵸, 만덕산 갔다가 쉴드 열고, 열고 박 당기는데 안에 벌레 들어가갖고 벌레가 계속 코를 깨무는 거라. 이 코 밑에 인중을.
예.
와, 그래, 씨아까 하이바 먹고 박 해갖고 딱 보니까, 와, 애벌레 같은 거 있잖아. 이거, 이거, 그니까, 뭐, 뭐라더라.
이빨 두 개 달린 거.
어, 그거, 그, 씨발 물어가, 와, 지렁, 뱀, 지렁이 같이 생긴 거, 그게 들어와가지고, 와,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어, 개 모르는데 이게.
<laughs> 길도 모르면서 막, 어?
뒤에 가기 싫어.
<laughs> 천천히 가자.
아, 일로 와 울산이 나오구나.
일로 가면 굴로 나오잖아, 그래. 아, 이, 이쪽으로 왔으면 안 되는 거였네.
다음은 저 아까 거기서 우회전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 그렇네.
주유소에서. 예.
아, 여기서, 아, 아닌데.
이제 울산에 찍혔는데.
어. <laughs>
아, 자매님인데. 아.
아,
그러니까
돌, 돌릴까?
한 돌리게 말 수도 있어 이게.
돌, 돌릴 수 있는 공간이 안 나오는데. 내비, 내비 없나?
내비 안 찍었는데 이게.
아니, 찍, 찍을 사람 없나?
아, 찍어도 난 소리밖에 못 들어.
아, 난 녹음하고 있어가. 디모가, 어, 알았다.
있어봐.
<laughs> 아, 앞에 차, 차 보고. 문무대왕릉 저쪽으로 좌회전해가 빠지자. 아, 저 앞에서, 어, 저 앞에, 아니, 저 앞에서, 저 앞에서 좌회전해가 빠지자니까.
형님 만나지.
문무대왕릉 쪽으로. 그게 맞다. 맞네, 맞네. 이 길로 가면 그, 그쪽이 나온다. 공업탑.
어디로 가면 되기? 우무대항면으로 가면
어, 아니, 이쪽에 직전에 보면,
아, 예.
이제 울산에서 올라온 길 맞아요.
어, 억수로 차 밀리는 그쪽 길 맞네.
기다려주세요, 형님. 끊긴다 또.
어, 어, 그, 세웠나?
어.
어, 아유, 뭐 얘기를 해야 나 서는지 알지. 왜 내한테는 안 했는데, <laughs> 영마씨.
어.
내 잘못이 아닌데. <laughs>
찍으라 해놓고 뭐, 가면서 찍나, 그거.
아, 가면서 이래. 아니, 스쿠터는 그 정도 돼야 되는 거 아이가?
배달도 아니고.
장갑 때문에.
아, 그래.
장갑을 끼니까 글자가 두 개씩 찍겠다.
아, 원래 경주 아이씨만 찍어도 되는데, 그래, 형님.
이거 유, 유턴인데.
아, 형님, 경주 아이씨 찍어주세요. 경주 아이씨.
어.
경주 아이씨.
예, 경주 아이씨 찍으면 됩니다.
<laughs> 우리 고속도로 타는 거 아이가?
경주 아이씨 델타죠. 자, 풀악셀 출발!
어우, 시원해, 씨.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자, 이제 이거.
좌회전.
아, 여기서 바로 빠졌어야 됐구나.
어, 여기서 빠지는 길이 있나? 이거 완전 시골길인데.
경주 아이씨 찍었대.
네.
아, 이, 아, 시골길로, 아, 이쪽 길로 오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있겠죠, 뭐, 새길이겠지.
어.
와, 이거 진짜 멀어져 있고 싶네. <laughs> 오토바이랑 멀어져 있고 싶다, 이게.
어? 진짜, 와, 뜨겁네. 바깥 타볼까?
바깥에 이게.
저 다리야.
빨리 바꿔라, 바꾸려고.
발, 발 조심해야 돼, 이거.
정확한 평가가 나오겠네, 이게.
어, 뭐가 좀 다르다, 느낌이. 와, 이게 엉덩이 겁나 아픈데요? <laughs>
<laughs>
와, 돌멩이다, 의자.
어, 그렇네. 이거 존나, 존나 폭신폭신하네. 레이싱 시트라서 그래.
아, 바꿨습니까, 형님?
아니, 그 원래, 원래 레이싱 시트라. 와, 이게 훨씬 뜨겁네.
그죠?
아, 구형보,
핸들, 핸들 자세는 비슷해요.
핸들, 핸들 자체는, 어, 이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몸, 몸쪽으로, 몸쪽으로 붙어 있다 해야 되나? 이게.
음, 기차길이 보이나네. 이거 뭐, 동해 가는 기차길 아이가, 이거.
와, 진동이 훨씬 나, 이게 훨씬, 아, 훨씬 안 낫네. 아, 이거는 오천부터 진동 올라오네.
예.
내 거보다,
이거는 진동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그 칠천, 팔천 돼야 진동 올라와요. 억수 심해.
아.
느껴보세요.
완전 안 오본 길이네. 좋네.
처음 와보는 길이네. 이야, 이, 아, 깜빡이 자동으로 안 꺼지네. 아, 이거 몇 년, 십 년씩이에요.
십칠 년식이요.
십칠 년씩. 이야, 너무 뜨겁다.
와, 형님, 이거 진짜 시원한데요?
<laughs> 어, 그렇네. 이거, 아, 내가 실수했네. 아, 뜨겁다길래 얼마나 뜨거운가 안 봐도 봐. 자동차 전용이가. 고속도로가 자동차 전용이가.
전용도로.
전용 도로가. 그러면 다시, 다시 해봐라.
그냥 여기서, 거기서 다른 길 해갖고 이류차하면 돼요.
오, 씨발, 바꾸자.
아니, 이륜차가 안 나오더라고.
경환씨.
바꿀까, 형님?
자, 와, 우와, 이 뜨거워라.
다른 거 검색할 수 있다.
아니, 어?
와, 이거 진짜 좋네, 이게.
와, 심하네.
오. 아, 팔고 신형 갈까?
신형.
지난 이륜차 가는 도로가 없다.
어?
이륜차 전 갈 수 있는 도로가 없다.
그러면 다시, 다시 나가자.
아니, 그러니까 경주 아이씨를 찍으니까 그렇거든.
제가, 제가 해볼게요.
아이고, 뭐야, 나.
아까 그래, 언양 가는 길이 나와야 되는데.
어?
왜요? 아, 뜨거라.
직진하면 되는가 본데?
직진하면 된다고.
어.
이륜차.
아, 이륜차로 이거 올라가는 거고.
저, 저 직진하는 데 있잖아요.
어, 그럼 직진 올라갑시다.
기다려보세요.
오, 마스크. 어, 깜짝이야. 마스크 필요 없죠? 영만, 영만씨 마스크 떨어졌어. 필요 없죠?
마스크 떨어졌다는 말은 창고가 열려있단 말이야.
어.
어, 씨발. 안에 뭐 들었지?
왜?
아, 안경 들었지?
닫아, 닫아, 닫아. 아니, 지퍼,
아, 아, 안경 썼어요. 안경 썼.
아, 이런 산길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그렇네.
예.
어, 요 모비스가 있는데?
현대모비.
모비, 뭐지? 요, 요 길이 어디 길이지? 와, 이거는, 아니, 신형은 달리면 그나마 시원해지고, 구형은 달려도 그대로네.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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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시원해지는데,
아니, 달리면 조금 시원해요. 그리고,
하나쯤은 여기서 길 나올 낀데야.
내비 끈 거 아이가? 내비 껐겠지.
거꾸로 했어요.
김우가, 니 내비, 내비 그대로 캐놨나?
어?
껐나?
네, 언양, 언양시장 쳐놨다.
그래, 그래. 나오제? 기...
그럼 우회전 나옵니까? 아니면 직진 나옵니까?
언양시장 계속 직진인데.
아,
어, 계속 직진.
사 점 사 킬로미터에서 좌회전.
어, 사 점 사 킬로미터에서 좌회전이라네.
아,
도로 좋다.
어, 요, 요 오 분, 오 분 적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디로 가야 되노? 오른쪽?
오른, 오른쪽으로 가야지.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내비 깼다며.
아가씨가 말을 안 해요. 아,
아, 말을 안 한다고.
아, 안 되겠네, 이게.
아니, 내비 깨라니까.
아, 형님, 기, 저 김국 형님 저거 해놨으니까 경주 아저씨만 보이면 끝나잖아.
그렇지. 그거만, 그거만 보면 끝나는데.
빈턱 있어요. 이거 방지턱 없다, 없다.
어, 방지턱. 어. 이야, 그래도 이제 시골도로로 올라와고. 재밌네.
아니, 갤럭시였으면은 바로 내비 있는데 이 아이폰 카메라 나간다 해가지고 어.
그래, 맞다. 그거 다 하면 안 돼요. 아이, 아이폰은 한 번만에 바로 나가더라고.
다른 밑에 우회전 하기 싫으신 분 직진하면은 저 죽, 죽, 죽어요 그냥.
이번에 우회전.
<laughs> 그 커브인데.
이거 맞나?
이거 맞겠지?
내가 혹시 일찍 들어왔나?
어, 안 봐라.
기다리죠.
기다려주니. 손 한번 들어줘야 돼, 저, 저 사람.
호남원도 되게 돌멩이 다 튀어.
차 안에서 딱딱딱 소리.
좌회전.
저 다리 땡기 다 좌회전이야.
어, 다리 좌회전인가 봐. 다리, 다리, 다리.
어, 뭐, 뭐, 씨, 뭐, 보이긴 보인다, 길이.
뭐가?
저 앞에 뭐 차들 막 땡기고 하네. 이거 우회전 형님.
어, 이거,
우회전.
그럼 저 진행이 저 구석에 적어서 한번 하고.
어, 한번 하고. 아, 씨.
이거 해도 되겠네, 이게.
어. 앞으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스톱.